예, 안녕하세요. 김준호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차량은 YF쏘나타 프리미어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강조드리고 싶고요. 한 번도 말 안 했는데, 예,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좀 나이가 좀 지긋한 부평구, 인천 부평구에 나이가 지긋한 한 자영업자분께서 차를 파신다고 해서 저희들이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 2009년 10월 등록에 2010년 모델로 난 각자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는, 예, 스마트 기능이 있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이 괜찮게 나왔고요. 사고가 없어서 그런지 이 차량을 맨 처음에 저기 우리 덴털 게 있어가지고 덴트집에 갖다 줬더니 딱 그분께로도 와, 이거는 판이 도색이 한 번도 안 들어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더라고요. 어떻게 알았냐고 했더니 자기가 보면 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로 도색조차 안 들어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에 헤드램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주행거리 말해주듯이, 예, 백화 현상이나 깨짐, 스크래치 같은 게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쪽에 마찬가지 후드에 스톤 칩 같은 거 눈에 띄는 거 없고요. 큼지막한 라디에이터 그릴에 크롬에 물때 껴 있는 거 없고요. 하단 부분 짱짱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번호판이 깨끗하잖아요. 전면 추돌 사고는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찬가지로 우측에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깨짐, 스크래치 없고요. 안개등 역시 깨끗합니다. 자, 왼쪽 타이어 트레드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남아있네요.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예, 사이드미러 시그널 요게 깨지면은 정말 YF 쏘나타는 이거 진짜 많이 깨져가지고 답이 <laughs> 없습니다. 엄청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다른 차는 여기 안에 좀 매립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독자적으로 시그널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살짝만 붙여도 깨지는데 다행스럽게도 깨져 있지 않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원테이크로 봤을 때, 예, 정말 문콕 몇 군데 빼놓고는 없었는데 문콕도 다 저희들이 복원해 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자, 운전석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시트 쓴 거 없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마찬가지로 썬팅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 튼 거 없고요. 예, 뒷바퀴 트레드는 야, 뒷바퀴 트레드는 한 70% 남아있네요. 자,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은 100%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주유구 쪽 휀다 역시 깨끗합니다.
자, 뒤쪽에 와서 테일 램프 깨졌거나 크랙가 있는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트렁크 깨끗하고 하단에 하나 둘 셋 사구에 후방에 센서 들어가 있고요. 번호도 좋죠. 9499. 예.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는 역시 두 개 다 받아왔으니까 여러분들, 예, 키 하나만 있으면은 이거 어떡하지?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차는 다행스럽게 키가 두 개 다 있고요. 예, 마찬가지고 트렁크에 오염이나 이음물질 같은 거 껴있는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스페어 타이어랑 그리고 공구, 각종 공구, 삼각대 이런 것들이 자, 제 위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중형차입니다, 여러분들. 2.0 쏘나타, YF 쏘나타. 그때 당시 나왔을 때 정말 센세이션했습니다. 정말 갑자기 NF 트랜스폼에서 갑자기 YF 쏘나타로 바뀌면서 모델이랑 모양이 확 바뀌면서 그때 당시 와, 예쁘다. 지금도 봐도 뭐 손색이 없을 정도로 뭐 촌스럽다나 그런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 차 어떨까 싶습니다. 자, 뒷바퀴 역시 마찬가지로 금호타이어 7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쭉 one take를 한번 볼게요. 야, 진짜 외관은 역대급. 뭐 특별하게 문콕 몇 개 있는 거 빼놓고는 저희들이 와서 손댄 거 없거든요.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져 있고, 이게 정말 비싸요, 여러분들. 요게. 근데 이렇게 다 싶고요. 자, 그러면 제가 뒷바퀴. <laughs> 자, 그러면 제가 뒷좌석에서 YF 쏘나타 꽤 많이 리뷰해 봤는데요. 그리고 앞뒤 간격, 그리고 뭐 첨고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고요. 그리고 예, 뒷좌석에 가도 꽤 터져 있거나 실밥 터진 거 없고요. 매트가 예, 사즈 매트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armrest 내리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천고 이 정도 넣고 앞뒤 간격 넣고요. 천정에 오염 이음 같은 거 뭐 그렇게 눈에 띄는 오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는 운전석에 특화되어 있는 차량이라 그런지 뒷좌석에는 크게 옵션 같은 건 없네요. 예. 아, 열선 시트 있네. 뒷열선 시트. 여러분들 열선 시트 있습니다. 뒷열선 시트 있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 제가 앞에 가서 버튼 시동 켜고요. 그리고 뭐 미션 체크랑 이런 것들 소소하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좌석에 왔고요. 시동 한번 켜볼게요. 자, 시동 한 번에 걸리고요. 자, two 채널의 블랙박스 여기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열선 시트, 예, 2단에 걸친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숨겨져 있고요. 자, 그러면 오, 바람을 좀 줄여야 되겠다. 예, 이렇게 하고요.
자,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D에 놨고요. 키를 해놓고 R에 놨습니다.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D에 놨고요. R에 놨습니다. 유동치거나 없죠? 쿵쿵 치는 소리도 안 들렸죠? 또 감사하게 주유 해놓고 얼마 안 있다가 타보는 것도 그 기름이 거의 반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1년에 약 10,000킬로 정도 주행을 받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PM을 올려보겠습니다. 3000까지 올렸다가 악셀을 띄었을 때 내려올 때 부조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다시 천천히. 천천히 밟아야 되는데. 내렸을 때 자연스럽게 떨어지죠. 다시 한번. 예, 어우, 살짝만 밟아도 올라가네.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핸드폰과 연동해서, 예, 전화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부에서 보는 또 엔진음 또 그리고 엔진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0년식 YF쏘나타 2.0. 자, 엔진룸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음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음, 그럼 스튜디오 아니란 거 감안해 보시고요. 후드를 열은 상태이고요. 후드를 내렸으면은, 예, 정숙하죠. 스튜디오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주 정숙한 엔진음을 자랑하고요. 일단 점검을 위해서 시동을 한번 끄겠습니다. 자, 먼저 배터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배터리 초록불빛 도니까 배터리 상태 아주 아주 정상이고요. 그리고 옆에 브레이크 오일, 예, 여기까지 차 있습니다. 수막 껴 있는 거 없고요. 자, 그리고 냉각수 한번 같이 체크해 볼까요? 네, 냉각수 로우와 풀 사이인데 풀에 있죠, 여러분들. 냉각수 충분히 많고요. 자, 파워오일 맞죠? Low F인데 F에 걸쳐 있습니다. 마찬가지 충분히 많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 오일 상태. 예. 이 정도인데요. 한 2000km 이상 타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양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로우와 풀인데요. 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예, 여기 한번 뒤에 한번 볼까요? 뒤쪽에, 예, 여기 쪽에 이 잠바라고 하거든요. 요 쇠와 밑에 있는 쇠가 틀려요. 그래서 여기에서 가스켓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잠바 가스켓, 예, 그거에서 누유가 있는데 전혀 그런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 지적받은 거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가지고 리프트 띄워서 하부 쪽에서는 또 어떨지 체크해보고 그리고 도로 주행하고 오늘 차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0년식 YF쏘나타 프리미엄 하부 점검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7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쇼바가 터지면 쇼바액이 흐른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쇼바액이 터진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 역시 쇼바가 터진 흔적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손에 지금 습기 되게 많죠. 예, 또 엄청 습합니다. 그 양옆으로 언더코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부식이 먼저 일어나는 차체 부식은 이쪽에서 일어나는데 없고요. 그리고 뭐 중통 정품 촉매 들어가 있고요. 초통도 깨끗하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자, 타이어 마찬가지로 꽤 괜찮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조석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되어 있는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링크 볼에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구리스 새는 거 없어요. 타르 묻어 나오죠. 마찬가지로 lower arm 볼에도 마찬가지로 구리스 들어가 있는데 구리스 터진 거 없습니다. 제 손에 보시면은 예, 타르만 묻어 나오죠. 안쪽 등속 조인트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안쪽 등속 조인트 육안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쇼바 가장 낮은 부분, 네, 미션, 예, 쇼바래 <laughs> 미션 가장 낮은 부분이거든요. 흐르는 거 없고요. 반대편 마찬가지로 터진 거 없고요. 타르만 묻어 나오고요. 이쪽 예, 육안으로 보일 겁니다. 아우, 보기 좋네. 예, 운전석 등속 조인트, 안쪽 등속 조인트 큰 거 없고요. 자, 오일팬도 마찬가지로 오일팬 깨끗하고요. 흔적 없고요. 자, 상부에서 내려오는 거 여기 한번 쭉 보세요. 여기서부터 예, 요렇게 요렇게, 예, 이쪽도 예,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 꽤 괜찮게 나왔고요. 또 완전 무사고 차량 또 1인 신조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요. 꽤 괜찮게 관리되어 있고 한 분 나이 지긋하신 개인 사업 하시는 분 차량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량 가지고 도로주행하고 오늘 차량 마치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2010년식 YF쏘나타 Y20 프리미어란 모델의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차는 기름도 약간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전차주분께서 풀로 채웠다가 중간에 파신 거라서 보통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드문데 거의 기름이 없을 때쯤 불러가지고 저희들한테 차를 가져가라고 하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고맙게도 기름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자, 하체 쪽에서 현재까지 올라오는 소리는 없고요. 요 앞에 요철 비슷하게 된 게 있는데요. 여기를 한 40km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켜보세요. 예, 저거저거 소리 같은 거 안 나죠? 60km고요. 70km. 언덕길인 거 감안해서 여러분들 들어주세요. 80km입니다.
90km. 예, 충전음 같은 거 크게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항상 가는 KS모터스 루트로 가서 하겠습니다. 하체 쪽에 올라온 소리가 있을지 모르니까 약간 차를 다이를 일부러 한번 뒤틀어 볼게요. 요거 잘 한번 들어보고 저도 한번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틀었을 때 여기 요철이 큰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핸들을 다 틀고 일부러 다이를, 예, 천천히, 예, 안 들리시죠? 예. 빨리 지나가면 쿠석하고 말아요. 근데 다이를 일부러 뒤틀은 상태에서 천천히 가야지, 그때 틀어진 상태에서 뭐 쪼그덕 쪼그덕 소리 같은 게 나면은 안 되잖아요. 여기도 바퀴 한 짝씩 물고 요철을 한 번씩 따로따로 물고 넘어가 볼게요. 천천히 나가 볼게요. 천천히. 예. 쇼바 쪽에서 삐걱삐걱 소리 같은 거 안 들립니다. 이것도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도 없지만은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링크에 유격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다이를 밖에, 예, 꺼덕꺼덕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체크해 봤고요. 다시 한번 오른쪽 바퀴만 물고 천천히 지나가면서 혹시 다시 한번 체크, 약 세 번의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바퀴 물고 천천히 지나가 볼게요. 네, 하체 쪽에서 오른 소리 없죠? 자, 이 차 꽤 괜찮게 나온 차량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내 차다 싶으면 연락 주시고요. 항상 친절하게 응대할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린데 구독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구독까지는 그렇다 하면 좋아요라도 한번 눌러주십시오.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2010년식 YF쏘나타 Y20 프리미어란 모델의 도로 주행, 그리고 상외, 실내외, 그리고 외관, 그리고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그리고 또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부 점검까지 같이 해봤는데요. 차 괜찮고요. 1인 신조, 그런 모델 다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판매 예정까지 무척 착합니다. 예, 400만원으로 책정했으니까 여러분들 요 점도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